드높은 첨탑과 정교한 톱니바퀴로 가득한 도시, 시계태엽 도시에는 모든 것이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방식으로 움직였습니다. 새벽을 알리는 종소리부터 저녁 식사 시간, 심지어 시민들의 감정의 변화까지도 거대한 도시의 심장부에 위치한 거대한 시계 장치에 의해 통제된다고 사람들은 믿었습니다. 이 도시에는 master clockmaker라는 명예로운 직책이 있었습니다. 그는 도시의 모든 시계 장치를 완벽하게 관리하고 예측 불가능한 요소를 제거하여 시민들에게 완벽한 안정과 질서를 제공하는 임무를 맡고 있었습니다. 역대 master clockmaker 중 가장 뛰어난 재능을 가졌다고 칭송받는 젊은 엘리아스는 밤낮으로 연구에 몰두했습니다. 그는 단 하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기 위해 먼지 한 톨, 미세한 온도 변화까지 계산해 넣었습니다. 엘리아스는 자신의 노력을 통해 도시가 점점 더 완벽해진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시민들의 얼굴에는 만족보다는 불안과 초조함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예기치 않은 작은 고장이라도 발생하면 도시는 순식간에 혼란에 빠졌고 사람들은 통제 불능의 상황에 극도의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엘리아스는 자신이 그토록 혐오하던 예측 불가능성이 도시의 가장 중요한 부분에서 발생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의 마음이었습니다. 아무리 정교한 시계장치를 만들어도 사람들의 감정은 때때로 예측할 수 없이 변했고 이는 도시 전체의 시스템에 미묘한 균열을 일으켰습니다. 엘리아스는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는 완벽한 통제를 통해 모든 고통과 불안을 없앨 수 있다고 믿었지만 인간의 마음 앞에서 그의 노력은 무력하기만 했습니다. 그는 깊은 밤 도시의 가장 높은 첨탑에 올라가 망연자실하게 도시의 야경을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때 그의 눈에 도시 외곽의 작은 정원이 들어왔습니다. 그곳에는 늙은 정원사가 자유롭게 꽃과 나무를 가꾸고 있었습니다. 엘리아스는 문득 정원사에게 말을 걸고 싶다는 충동을 느꼈습니다. 다음 날 엘리아스는 정원을 찾아갔습니다. 정원사는 흙투성이 손으로 씨앗을 심고 있었고 주변에는 다양한 모양과 색깔의 꽃들이 만개해 있었습니다.
정원사님,
엘리아스가 말을 걸었습니다.
당신의 정원은 아름답지만 때로는 예측할 수 없는 날씨 때문에 꽃이 시들거나 병들기도 하지 않습니까? 당신은 그런 불확실성이 두렵지 않으신가요?
늙은 정원사는 온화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물론이지요. 때로는 예상치 못한 비바람이 몰아쳐 꽃들이 쓰러지기도 하고 벌레들이 나타나 잎을 갉아먹기도 합니다. 하지만 나는 그런 일들을 자연의 일부로 받아들입니다. 중요한 것은 씨앗을 심고 물을 주고 햇볕을 쬐어주는 나의 노력이지 모든 것을 완벽하게 통제할 수는 없는 법입니다.
정원사는 말을 이어갔습니다.
오히려 예측 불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삶은 더욱 흥미롭고 아름다운 것이 아니겠소. 만약 모든 것이 정해진 대로만 된다면 우리는 새로운 꽃이 피어나는 기쁨이나 예상치 못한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감동을 느낄 수 없을 겁니다.
엘리아스는 정원사의 말을 듣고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완벽한 통제라는 환상에 사로잡혀 삶의 본질적인 속성인 불확실성을 간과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인간의 마음은 시계 장치처럼 정확하게 예측하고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예측 불가능하기 때문에 더욱 소중하고 다채로운 것이었습니다. 그 후로 엘리아스는 더 이상 완벽한 통제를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도시의 시계 장치를 관리하되 때로는 예상치 못한 변화를 허용하고 시민들이 스스로의 감정과 마주하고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여지를 남겨두었습니다. 그러자 신기하게도 도시에는 이전보다 훨씬 더 활기 넘치는 웃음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완벽한 질서 속의 불안 대신 불완전함 속에서 피어나는 자유와 행복을 사람들은 비로소 느끼기 시작한 것입니다. 엘리아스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안정과 평화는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욕망을 버리고 삶의 예측 불가능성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때 비로소 찾아온다는 것을. 마치 정원사가 자연의 흐름에 순응하며 아름다운 정원을 가꾸듯 인간도 삶의 변화에 유연하게 대처하며 자신의 내면의 평화를 찾아나갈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